안녕하세요. Navr Studio 가죽남입니다. 제가 나름 성실하게 매주 성경 리폼에 대한 리뷰를 올렸었는데 몇 주 못 올렸죠. 오늘은 리뷰와 관련 없는 얘기를 잠시만 해보면, 저는 가죽녀의 공방과 관계없는 사업을 해왔고, 그런데 이번 바이러스로 그게 조금 어려워져서 코로나 끝나라 끝나라를 거의 6개월째 기다렸는데 제가 다른 일을 찾아야지 더 이상은 기다릴 수가 없더라고요. 다 이해할 수 없겠지만 더 큰 뜻이 있는 거겠죠. 그래서 이런저런 기회를 찾고자 여기저기 미팅도 다니고, 그러다 보니 리뷰를 몇 주 못 올렸습니다. 근데 이게 자꾸 쌓이다 보니까 제가 7월 리폼 리뷰를 한꺼번에 해보려고 해요. 다 보여드리진 못하고 좀 특별한 그런 디자인들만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푸에블로 올모, 한글과 영문이 모두 들어가 있죠. 레이저 각인입니다. 푸에블로 버건디의 십자가 각인을 요청하셔서 십자가 디자인과 크기를 고객님께 확인받고 각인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건 크리스페 버건디의 레이저 각인인데요. 뒷면에 이런 각인 요청은 처음인 것 같아요. 보통은 이제 본인의 성함, 직함 이런 걸 각인하시는데 누구누구의 엄마, 경배라는 아이가 정말 복 많은 아이구나 라는 생각이 스쳤습니다. 그쵸? 다음은 금박각인입니다. 푸에블로 카키 색상. 이게 기억나는 게 제주도에서 보내주신 건데 요즘 장마여서 걱정하며 보냈던 기억이 나네요. 다음은 버클 타입 불박 각인이고, 전체적으로 스티치 작업을 요청하셨습니다. 다음은 투 버튼. 근데 그것보다 가름끈이 4개죠. 사실 가죽녀가 작업한 이 성경을 보고 좀 뿌듯함? 그러니까 가름끈이 4개라는 거는 아마 사역하시는 그런 분의 귀한 성경이겠죠. 그리고 아마 제가 지난번에 과거에 업로드한 사진과 영상을 참고하고 주문해 주신 게 아닐까 하는 또 스스로 혼자 갖는 그런 뿌듯함도 있었고요. 그러니까 제가 성경 리폼을 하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리뷰하는 순간에 또 나름의 감동과 은혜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또 여러모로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뭔가 쑥스럽네요. 그러면은 7월달 성경리폼 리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